방송통신위원회 제공, KBS 이사의 김상근 이사장 등 49명 지원, 방문진은 김상균 이사장 등 26명, 서울는 연합뉴스, 최현석, 홍지인 기자는 방송통신위원회가 16일 KBS 이사회와 MBC 대주주인 방송문화진흥회 이사 지원자에 대한 국민의견 수렴 절차를 개시했다. 방통위는 이날부터 20일까지 홈페이지 www.kcc.go.kr에 KBS와 방문진 이사 지원자의 인적사항과 학력, 주요 경력, 업무수행 계획서 등을 공개해 국민 의견을 수렴한다. 방통위가 KBS 방문진 이사 지원자들을 공개 검증하는 것은 이번이 처음이다. KBS 이사에는 김상근 KBS 이사장과 강영철, 조우석, 조용환 이사 등 현 이사들이 다시 지원했다. 또 이성래 전 KBS 미디어텍 대표이사, 황우섭 전 KBS 인재개발원장, 이정봉 한국방송광고진흥공사 이사, 전용길 선문대 미디어 커뮤니케이션 학과 초빙교수, 권오현 전 연합뉴스 경영지원상무, 표양호 전 방송통신심의위원회 보도교양특별위원회 위원 등 총 49명이 지원서를 냈다. 26명이 지원한 방문진 이사 후보에는 김상균 현 방문진 이사 장과 김경환, 유기철, 이인철 이사 등이 다시 응모했다. MBC 부당노동행위 사건으로 기소의견으로 송치됐다가 혐의 없음 처분을 받은 최기화 전 MBC 기획본 부장, 아나운서 블랙리스트를 작성했다가 지난 5월 해고된 최대현 전 MBC 아나운서도 지원했다. 이 밖에 김영준 명지대 교수와 장낙인 전 방송통신심의위원 등도 지원자 명단에 이름을 올렸다. 애초 방문진 이사에는 27명이 지원했지만 1명이 이날 오전 자진 취소했다. 방통위는 20일 이후 국민 의견 검토와 상임위원들 간 논의를 거쳐 다음 달 임기 전 KBS 이사 11명을 추천하고 방문진 이사 9명을 임명할 예정이다. harrison@yna.co.kr 2018년 7월 16일 11시 57분 송고.